근데 오늘 오전에 일어나 보니까 폭염주의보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이밍에 더 신박한 그런 휴대용 미니 핸디형 선풍기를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디자인 참 큐티하지 않습니까? <laughs> 사실 성인 남자가 사용하기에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그럴 수는 있겠지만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사용할 때는 상당히 괜찮은 디자인이죠. 기존의 어떤 일반적인 핸디형 선풍기와 정말 차이가 큰 점은 바람의 세기인데요. 이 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세히 보시면 큰 날개가 3개가 있고요. 여기 가운데 조그만 날개가 각각 사이사이에 3개가 있어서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사용하는 14인치 선풍기와 비교를 했을 때 절대 바람의 세기나 이런 부분이 뒤처지는 게 없습니다. 그만큼 기존에 나와 있던 여러 종류의 수많은 종류의 핸디형 선풍기의 바람세기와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지금 1단으로 지금 틀어놨고요. 총 3단계가 있습니다. 심지어 보통 핸디형 선풍기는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해도 정말 집에 선풍기를 틀어놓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 있고, 1단임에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3단은 말할 것도 없죠. 3단의 이 정도고요. 그냥 선풍기네요. 예. <laughs> 이거는 뭐 핸디형 선풍기라고 하기는 그렇고 그냥 일반 집에 있는 선풍기랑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바람의 세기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이거 하나만 세팅을 해주면 이렇게 놓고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휴대용으로도 그렇고 집에나 사무실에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해도 괜찮은 거죠. 정말 바람세기 정말 시원하네요.